The nurse that
장막판에요? 백금?
to look out at the sun. But his shop was closed right across the street and stands where the sunrise used to be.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신고가를 뚫은 종목을 종가를 예상하면 안 돼요. 네, 신고가를 뚫은 종목은 일단 신고가에서 밀릴 수 있다라는, 장중에 이제 돌파를 했잖아요. 돌파를 하고 나서 장 막판까지 아예 이게 날아가서, 이게 고가가 얼마냐? 13%잖아요. 더 날아가서 상한가를 찍고 가버리거나 20% 이상 더 이 길이를 보세요. 신고가에서 이 길이를 뚫어준 정도가 아니라 아예 더 쫙 연장을 위로 해버리고 위에서 더 위에서 놀고 있으면 완벽히 뚫은 건데, 뚫고 나서 overshooting 나오고 여기 애매한 자리에서 있는 것들 있잖아요. 추가 매매를 하더라도 좀 짧게 먹거나 좀 다시 그 고점 근처에 와 있을 때는 조금 언제든지 밀릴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손절을 항상 준비하면서, 왜냐하면 위험한 자리니까. 네. 근데 이거는 더 밀려버렸네. 훨씬 많이 밀려버렸네. 네. 아, 확대죠? 이게 궁금하신 거죠? 준식님. 네. 여기서 길이를 더 연장해야 돼요. 신고가 가는 저기는. 제가 갈 자리에서 빨리 가야 된다 그러는 게 빨리 가고 많이 가야 된다고. 빨리빨리, 빨리빨리 그냥 길이를 가야 돼. 예를 들어서 여기서, 아이고, 그러니까 요즘에 질문들이 아주, 네. 자, 이게 이제 신고가예요. 신고가. 신고가 라인이야, 여기가. 그럼 앞단에 신고가 가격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신고가 예를 들어 돌파 매매를 했다. 여기서 이쪽 근처나 했어. 근데 먹었어. 근데 장중에 종목의 캔들은 여기서 윗꼬리 달고 막 와리가리 할 거 아니에요. 분봉상은 이런 상태고 일봉상은 이런 상태고. 네, 그러면 애매하다는 거예요. 하더라도 짧게 하거나 다시 재차 여기를 가는 매매를 보다는 짧게 하거나 안 하는 게 좋고, 하더라도 짧게 언제든지 밀릴 수 있으니까 다시 이 신고가 기준으로. 왜냐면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 대부분도 이 신고가 가격을 본단 말이에요. 신고가 가격을. 그래서 신고가가 밀리잖아요. 매도예요, 매도. 손절 친단 말이에요. 왜? 기준 잡을 게 신고가 하나밖에 없잖아요. 대부분 흔히 볼 수 있는 게. 네. 그러면 신고가를 나가면 손절을 해야 된다, 뭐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자, 이거 고가, 신고가가 얼마냐? 4475예요. 4475.
4475잖아요. 신고가가 밀리면, 밀릴 것 같거나 밀리면 매도 압박, 그리고 신고가는 저항이 되죠. 간단한 지지저항이잖아요. 신고가 깨지니까 매도, 신고가를 다시 올라갈라 할 때는 저항, 그죠? 밀리잖아요. 다시 못 올라가니까. 왜? 매도세 지속, 그죠? 그러면 여기서 자리 잡을 때 반등 먹는 매매를 하거나, 아니면 진짜 다시 신고가를 돌파하는 매매를 하되 짧게 하거나. 근데 저는 이런 상황에서는 잘 안 하죠. 이런 상황에서는. 네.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따라 붙었다가도 이 신고가를 기준으로 해서 밀리면 매도 관점이에요. 매도 관점. 특히나 시간이 오후 시간대잖아요. 계속 못 가고 있는 단계라고 분봉으로도 해석할 수가 있죠. 네. 이런 부분에 대한 해석이 깔리고 가야 되는 거예요. 못 가면 밀린다. 근데 이거는 정말 많이 밀렸네. 그냥 제자리네, 제자리. 보합이잖아요. 네. 종가 보합이죠. 네. 이런 부분을 체크하셔야 돼요. 그래서 신고가를 간 종목은 여기서 길이를 빨리 올려내야 돼. 지금 백금은 10%대잖아요. 20%대까지 가면 진짜 강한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매매가 끝났어. 종가가 20%나 10% 사이에서 캔들이 이렇게 형성이 됐어. 그러면 신고가 랠리를 가나? 라는 관점으로 빨리 가야 돼. 단봉 붙이고 가던, 단봉, 단봉 가던 며칠 내로 빨리 가야 돼. 늘어질수록 내려와요. 늘어질수록. 네. 왜냐면 높은 자리라는 인식이 강하지, 여기서는. 네. 후발 매수세도 이렇게 늘어지면 많이 안 들어오고. 그리고 이렇게 늘어진다. 하나만 생각해 보세요. 보세요. 하나만, 여보세요라네. 하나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신고가를 갔어. 근데 세력이, 이런 또 강의가 되네. 간단하게 할게요. 세력이 신고가를 갔어요. 신고가를 보냈어. 그런데 다시 앞으로 확 계속 갈 건데 신고가를 애매하게 뚫어놓고 옆에서 살 시간을 많이 준다고? 누구 좋으라고? 개인 좋으라고요? 아니죠. 매수 기회를 많이 주는 거는 항상 의심을 하세요. 내려와. 네. 아시겠죠, 여러분? 네. <laughs> 아이, 또 길어질 뻔했네. 아무튼 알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또 기회가 되면 저녁에 저녁 라이브 방송으로 뵙겠습니다, 여러분. 네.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준식님.
호가창 이상하면 건들지 마. <laughs> 그래서 호가창 보라는 거예요. 호가창 이상한 거 느껴지죠? 건들지 마요, 그러면. 예. 그런 것들 올라가더라도 윗꼬리 쫙 달고 내려오는 거 있잖아요. 분봉에도. 그런 것들이 그래야 된다고. 탄탄한 거래요. 탄탄한 걸 만드는 거예요. 제가 맨날 보여드리는 호가창이 그런 거예요. 좋은 거. 네. 특히 높은 자리에서 매수기에 많이 주는 건 항상 의심하세요. 네. 그걸 역이용해서 의심하고 짧게 먹고 나온다면 뭐 괜찮겠지만 그런 것을 파악을 하고, 그러니까 파악을 하고. 네. 네, 감사합니다. 프리티군님. 네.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